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ive Hiking의 정군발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성중종주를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리산 종주 코스에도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태극종주도 있고 화대종주도 있고 그리고 성백종주, 성중종주 이런 다양한 어떤 그 종주 코스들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 성중종주는 지리산 성삼재에서 출발해서 주능선을 따라서 28.1km를 걸어서 천왕봉까지 간 다음에 천왕봉에서 이제 하산길로 5.4km를 더 걸어서 약 33.5km 중산리까지 가는 그 코스를 성중종주라고 합니다. 참고로 태극종주 같은 경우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지리산의 서북능선, 즉 그 남원 인월에서 출발해서 정령치를 지나서 성삼재까지 오는 22km 플러스 성삼재에서 천왕봉까지 28km, 그리고 천왕봉에서 산청에 있는 수양산까지 가는 대략 한 80km 이상 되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대종주 잘 아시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화대종주는 구례 화엄사에서 이제 쭉 능선까지 올라온 다음에 거기에서 천왕봉을 거쳐가지고 산청에 있는 대원사까지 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리고 성백종주는 성삼재에서 천왕봉까지 간 다음에 천왕봉에서 다시 장터목으로 백해서 백무동으로 내려가는 약 한 35km 정도의 구간을 성백종주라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지난주 토요일 날 다녀온 성중종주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리산 성중종주 주요 포스트 및 이동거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성중종주 쉽게 가시는 방법은 성삼재 휴게소에서 출발하는 법이고, 좀 어렵게 가시려면은 중산리에서 5.4km를 계속 계단으로 올라가는, 천왕봉까지 올라가는 그 코스로 해서 역으로 오는 코스도 있겠죠, 그죠? 그렇지만 오늘은 성삼재에서 출발하는 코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약 2.7km 가게 되면 노고단 대피소가 나옵니다. 노고단 대피소에서 한 400m인가 올라가면은 그 노고단 정상으로 가는 길과 그 이제 천왕봉까지 가는 능선길 이렇게 분리되는 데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이제 우리는 천왕봉으로 가는 길을 이제 택해야 되겠죠. 그리고 노고단은 참고로 예약 탐방제가 실시되고 있어서 국립공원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천왕봉으로 가는 능선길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오는 봉우리가 대판이라는 봉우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이제 피아골 삼거리가 노고단 대피소에서 한 2.8km 정도 걸어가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노루목이 나오는데 1.7km 가면, 노루목은 이제 왜 중요하냐면 반야봉을 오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이 노루목에서, 노루목 삼거리에서 반야봉 쪽으로 한 1km 정도 갔다가 다시 이제 빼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노루목에서 꺾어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노루목을 통과하면 이제 삼도봉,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남도 이 세 도 경계가 모이는 데가 바로 이 삼도봉입니다. 그래서 삼도봉이죠. 그리고 다음은 이제 노루목에서 한 1.8km 가면은 화개재, 이때 제자는 이제 고개를 말합니다. 화개 고개가 이제 나오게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토끼봉까지 1.2km, 그리고 명선봉을 지나서 그 토끼봉에서 3km를 가면은 연하천 대피소가 나오게 됩니다. 연하천 대피소에는 이제 수량이 풍부한 물이 계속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수를 여기에서 충분히 또 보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연하천 대피소에서 출발하시게 되면은 일단 바로 앞에 삼각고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고지 다음에는 형제봉, 커다란 바위들이 있는 형제봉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연하천 대피소에서 3.6km 가면 이제 벽소령 대피소에 이제 도달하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뭐 식사 같은 거 하실 수 있고 한데, 여기는 샘이, 선비샘이라고 유명한 데가 있는데 좀 밑으로 좀 많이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물은 연하천 대피소 쪽에서 이제 충분히 떠가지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벽소령 대피소에서 이제 다음 출발하면 이제 덕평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칠선봉, 이제 7명의 신선이 있는 거대한 바위 덩어리가 많이 있는 칠선봉이 이제 나오게 되죠. 그리고 영신봉, 지리산에서 가장 기도발을 잘 받는다, 신령한 기운이 있다라고 하는 이제 영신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벽소령에서 출발한 지 한 6.3km를 가게 되면은 이제 세석대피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 세석대피소는 이제 이 경상도 쪽으로 가면 또 이제 이 한신계곡 쪽으로도 갈 수 있고 하동으로도 빠질 수 있고 하는 이제 그런 길이 되고요. 주변에는 이제 세석평전도 있고 그렇죠. 이제 세석대피소에서 이제 통과하게 되면은 촛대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화장봉, 그 다음에 연화봉, 노을이 제일 아름답다는 연화봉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연화봉을 딱 지나치면은 이제 장터목 대피소가 나오는데, 세석대피소에서 약 3.4km 떨어지는 곳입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는 뭐 밑으로 계단으로 한 40, 50m만 내려가면 천왕샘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또 물이 아주 풍부하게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또 식수를 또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이제 제 그 지리산 그 백무동에서 장터목 천왕봉 코스에 보면은 장터목에서 이제 천왕봉 가는 그 영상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1.7km 올라가면은 제석봉을 거쳐서 1.7km 올라가면은 이제 천왕봉에 이제 도달하게 되고요. 천왕봉에서 완전히 내리막길입니다. 여기에는 전부 다 계단하고 뭐 이런 내리막길, 거의 내리막길밖에 없습니다.
이제 5.4km를 가게 되면은 중산리까지 이제 도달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총 33.5km가 바로 지리산 성중 종주입니다. 예, 다음은 지리산 종주와 관련돼서 숙박과 교통편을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지리산 종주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이제 종주 능선상에 있는 대피소들에서 이제 숙박을 하다 보면 1박 2일 종주, 2박 3일 종주 이러면서 이제 어떤 대피소에서 있던 낭만 이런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대피소 숙박이 전면 불가합니다. 그래서 종주를 희망하신다면은 당일 종주, 즉 무박 종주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통편 시간 계획을 잘 고려하셔야지만 당일 종주를 무난히 완료하고 귀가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교통편은 대중교통 이용을 추천하는데, 자차 이용 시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구례에서 성삼재 올라가서 이제 중산리까지 가게 되면 다시 이제 구례로 와야 되는 원점 회귀와 관련해서는 비용과 시간이 상당히 들더라고요. 이유는 성삼재에서 중산리까지 이제 33km 가지만 중산리에서 구례로 올 때는 대중교통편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택시를 이용할 경우에는 미터로 가는데, 이 지리산이 워낙 큰 산이다 보니까 즉 하동을 거쳐서 이렇게 오게 되면 거의 한 88km를 가야 되거든요. 미터로 하면 한 11만원 정도가 나오죠. 물론 이제 산청 개인 택시를 이용하면은 구례까지 10만원에 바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대중교통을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서울에서 구례 쪽으로 내려가서 구례에서 성삼재로 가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구례까지 가는 방법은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부터미널에서 구례 공용버스터미널까지 시외버스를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용산역에서 구례 구역으로 가는 KTX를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용산역에서 구례 구역으로 무궁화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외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이제 바로 그 구례 공용버스 터미널에서 농어촌 버스를 이용해서 성삼재로 가실 수가 있는데, KTX나 무궁화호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아마도 이제 보통은 이제 택시로 그 구례 공용버스 터미널까지 한 5km 정도를 이동해서 거기에서 농어촌 버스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이제 시외버스와 관련된 정보입니다. 소요 시간은 남부터미널에서 구례까지 3시간 10분, 그리고 교통비는 우등고속 기준으로 25,500원, 그리고 운행 횟수는 첫 차 6시 40분부터 막차 19시 30분까지 하루 9회 운행이 됩니다.
통상 이제 그 무박 종주를 하시기 위해서는 이제 19시 30분 차를 타고 오셔가지고 구례에서 이제 터미널 근처에서 하룻밤 주무시는 게 보통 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또 이제 농어촌 버스를 이용해서 성삼재로 이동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KTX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KTX를 이용하면 용산에서 구례구역까지 2시간 34분 걸리고 교통비는 42,800원. 그리고 출발과 관련해서는 뭐 아침에 첫 차가 7시 5분부터 저녁 막차는 18시 50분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무궁화호인데요. 무궁화호가 이제 뭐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제 입장에서는 별로 <laughs> 추천은 안 드리는데, 무궁화호는 소요 시간은 4시간 20분, 그리고 교통비는 이제 일반석 같은 경우는 이제 23,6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례 버스 터미널까지 택시를 타시면 한 대충 한 6,000원 정도가 나오고 10분 내로 도착하게 되는 그런 시간 정도 걸립니다. 첫 차는 5시 45분에 있고 막차가 이제 22시 45분에 있는데 이게 이제 새벽 3시 4분에 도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음 이제 농어촌 버스를 보시게 되면은 농어촌 버스가 구례 터미널에서 성삼재로 3시 40분에 출발합니다. 그래서 구례 구역의 무궁화호 막차가 이제 도착하면 거기에서 바로 나와서 이제 택시를 타고 구례 공영버스 터미널로 이동한 다음에 3시 40분 첫 차를 타고 이제 성삼재로 이동하시면은 보통 한 4시 한 16분쯤에 도착하더라고요. 한 30분에서 35분 걸리는데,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뭐 간단하게 정비하고 4시 반부터 성삼재에서 노고단으로 이제 올라가서 산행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제 중산리에 보통 뭐 저 같은 경우에는 4시 반에 출발해서 뭐 한 18시 30분에 도착했거든요. 좀 뭐 조금 쉬기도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 좀 시간이 뭐 평균적으로 걸린 것 같은데요. 하여튼 요 일정을 잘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3시 40분 차가, 이 차가 구례 터미널에서 출발해서 성삼재로 간 다음에 그 차가 바로 구례로 다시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격이 되게 띄엄띄엄 있습니다. 하루에 6번 있고 첫 차 3시 40분, 그 다음 차는 6시, 그리고 막차는 16시 20분에 있습니다. 다음 이제 서울로 올라오시는 방법인데요. 이건 이제 시외버스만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성삼재에서 출발하시게 되면은 뭐 성중종주 같은 경우에는 중산리로 가실 거고, 성백종주 같은 경우에는 천왕봉 가셨다가 백무동으로 가실 거기 때문에 제가 그거와 관련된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중산리에 도착해서 중산리에서 서울로 오는 방법이죠. 중산리에서 서울 남부터미널로 오는 차들이 있습니다. 근데 매일 있는 게 아니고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15시 35분 딱 한 번 있습니다. 그리고 소요 시간은 3시간 50분, 교통비는 32,100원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남부터미널로 이제 직행버스가 이렇게 자주 없다 보니까 보통은 중산리에서 원지 시외버스 정류소로 이제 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차들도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하루에 아침 6시 10분부터 막차 19시 40분까지 한 12번 정도 원지로 가는 버스가 운행이 되고, 이 버스는 원지를 거쳐가지고 진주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진주에서 뭐 시외버스를 이용하든 우등고속, 심야 우등고속을 이용하든지 해서 또 서울로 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중산리에서 원지까지는 한 30km 정도 되니까 한 30분 정도 걸리고요. 교통비는 4,300원, 그리고 하루에 12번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지에서 서울 남부터미널로 가는 버스 같은 경우에는 소요시간 3시간 10분, 그 다음에 교통비는 우등 기준으로 26,800원, 하루에 18회, 아침 5시부터 밤 10시 50분까지 18회 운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중산리 쪽에서 이제 서울로 복귀하는 방법이고요. 다음은 성백종주. 그러니까 백무동으로 이제 내려가셨을 경우에는 이제 그 지리산 백무동 시외버스 터미널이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명칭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남부터미널로 안 가고 동서울터미널로 가게 되죠. 이제 시간은 한 4시간 10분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그 비용은 32,900원과 심야우등은 36,200원, 그리고 하루에 7회 운행하게 됩니다. 아침 7시 20분부터 막차 18시까지 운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교통편 시간들을 잘 아셔야지만 그 당일 종주를 무사히 마치고 이제 서울로도 당일에 올라오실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이제 코스에 대한 설명도 드렸고, 그리고 그 지금 숙박이 그 능선에 있는 대피소들을 이용하기 어렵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물론 이제 비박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있는데 비박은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종주를 만약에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이런 어떤 교통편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차질 없도록 잘 그 지리산 종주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이어서 노고단에서부터 중산리까지의 그 풀 영상을 제가 곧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왔습니다. 두 달 만에. <laughs> 얘는 보이네요. 자, 일단 28km 왔습니다.